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갯벌 스택 촬영을 S모드로 삼십 초씩 해서 이제 우리가 찍죠. 그러면은 장수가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영종도 전에 갔을 때는 물이 빨리 돌아가지고 처음부터 물이 많이 찰 때까지, 예, 그때까지 했더니 한 1시간 찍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찍은 것 같아요. 두 시간은 약간 안 되지만 가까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사진들을 한 뭐 이백 장 정도, 로우 파일을 이백 장 합성한다든지 또는 백 장 합성하면은 컴퓨터에 부하가 걸리죠. 멈춰버릴 거예요. 컴퓨터 성능이 떨어진 것들은. 예, 그러면은 방법이 있죠. 나눠서, 어, 스택 합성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생각만 좀 바꾸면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자, 보실래요? 이백 장을 찍었으면은 열 장씩 이렇게 묶으면 돼요. 열 장 합성하고 또 열 장 합성하고 스택을 열 장씩 합성하는 거예요. 그럼 별 촬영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지금 사진 한 장은 삼십 초거든요. 예를 들어서 삼십 초면 이게 삼십 초 연결 이 정도예요. 그럼 또 삼십 초, 또 삼십 초. 별 촬영이 그래요, 원래요. 별 주행 촬영이 물이 올라오는 속도 삼십 초씩 이렇게 딱딱 연결하면은 나중에 계속해서 지금 한 시간 내내 이렇게 합성을 했습니다. 별 촬영은 한 두 시간 합성하죠? 그럼 똑같아요. 얘도요. 이렇게. 그러면 물이 들어오는 것 삼십 초짜리를 이렇게 계속 합성하면요, 한 시간 엔디 필터를 여러 장 끼고 촬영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필름 body가 아니고 디지털 body에서 한 시간, 두 시간 엔디 필터 끼고 카메라를 노출시킨다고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런 것을 이렇게 해결하는 거예요. 우리가 별 촬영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이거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눠서 이렇게 열 장씩, 보통 한 열 장씩 하시면 돼요. 그럼 열 장이면은 쭉 합성하다 보면은 한 장에 삼십 초였죠. 그렇기 때문에 열 장이면 얼마예요? 오 분이네요. 오 분씩 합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오 분씩, 오 분씩, 오 분씩. 엔디 사백, 사백짜리 두 개 끼고 오 분 촬영하고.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해요. 이렇게요. 비슷한 게 아니라 화질은 뭐 엄청나게 좋죠. 비교가 안 되죠. 이렇게. 만약 여러분이 이백 장을 했으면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이십 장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총에서 이렇게 열 장, 열 장에서 이십 장이 나오면은 여기 물이 들어오는 처음부터 물이 꽉 차는 부분까지 이렇게 딱 촬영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다 합성 안 해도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부분, 나는 여기서 여기까지 합성할 거야. 이럴 수도 있고 다 합성할 수도 있고, 이십 장은 쉬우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 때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손으로 해서 할 수도 있어요. 그러지만 액션을 이용하면 되겠죠. 여러분이 먼저 할 일은 촬영해온 파일 중에서 흔들린 사진입니다. 엔디 필터 끼기 때문에 엔디 필터 끼고 삼십 초 촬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삼각대 흔든다든지 이런 일이 발생해요. 흔들린 사진입니다. 얘는 모두 다 제거해야 됩니다. 제거. 두 번째, 사진을 보고 노출이 뭐 밝았다 어두웠다는 부분이 있죠. 얘는 에이씨알로 넘어가든지 또는 adjustment 가지고 메인 포토샵에서 조정을 하면 돼요. 노출 조정을 하십시오. 노출이 튄 사진입니다. 튄, 노, 노출이 튄 사진은 예, 이것은 노출 조정을 해야 됩니다. 조정을 하시고 만약 조정이 불가능하면 버려야 됩니다. 이것도 버려도 돼요. 충분하니까요. 자, 이 작업이 다 끝났으면은 일 번, 이 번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밑작업이라고 하죠. 세 번째는 중간 합성이죠. 네 번째는 전체 합성을 하는 거죠. 자, 여기 이제 흔들린 사진이라든지 튄 사진이 제거하는 것은 제가 간단하게 보여주고, 그 다음 이 중간 합성 부분에서 액션 만들기입니다. 액션을 직접 만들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것, 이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전체 합성은 뭐 굉장히 쉬울 거예요. 또 이 액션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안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게 이제 흔들린 사진부터 튄 사진까지 한번, 예, 이 부분을 한번, 예, 제거하고 보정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월 이십오일하고 유월 십일 날이죠. 십일 날은 이렇게 노출이 굉장히 일정하고 보시면 초점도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어요, 정말요. 바람도 뭐 안 불었죠. 심하게 안 불었고, 제가 소니 알파 세븐 알이 있고 세븐 알 투가 있는데요. 세븐 알 이놈이 고장났어요. 모드 쪽에서 왔다 갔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노출이 튀어다녀요. 노출이 튀임없이 일정합니다. 이것은요. 네, 잘 촬영했죠? 여러분이 튈 수도 있어, 노출이요. 이 앞전에 찍었던 사진은 노출이 튀어다니죠. 이렇게 보십시오. 노출이 밝았다 어두웠다 봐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초점도 바람이 너무 불었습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가지고 바람 초점이 제가 다 버렸습니다. 이것은요, 이미요. 초점이 어긋난 것들 다 버리지만 여러분이 초점이 어긋난 것들은 이렇게 보면서 버려, 하나씩 버려야 됩니다. 이렇게요. 합성할 때 같이 있으면 안 돼요. 음, 버려야 됩니다. 만약에 흔들린 사진이 있었다 짐작되면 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 노출이 어긋나 있죠. 그러면 노출이 어긋났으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no file이죠. No file이기 때문에 합성을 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여러분이 노출이 어긋난 이 사진의 합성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통 여기서부터 내가 만약 열 장을 합성한다 하면 공일부터 해서 공십까지 합성한다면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는 건데 하나씩 하나씩 하셔야 됩니다. 사실은요. 이것은요. 공일부터 공십까지죠. 합성하는데 이제 메인 포토샵 갈게요. 제가요. 이렇게 가셔가지고 스크립트 부분은 statistic이라고 있죠. 통계란 뜻이에요. 얘는 어디가 있었냐면 사실 여기 있었거든요. 레이어 부분에가 여기 있었어요. 지금 여기는 에, 비활성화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스마트 오브젝트 안에가 있었어요. 사실은요. 이 안에 있었죠. 스마트 오브젝트를 적용하고 통계를 이용했죠. mean이라든지 이용했죠. 그런데 이 과정을 하나로 묶어놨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스크립트 부분에서 load file into stacks browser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할게요. 세 개만 할게요. 많이 하지 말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OK 할게요. 여러분이 어떻게 했냐면은 이 부분을요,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Control Alt A에서 모두 한 다음에 그다음 스마트 오브젝트 적용했죠. 스마트 오브젝트가 레이어 부분에가 이렇게 있었을 거예요. Smart Object, Convert Smart Object. Control Alt A에서 모든 레이어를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스마트 오브젝트를 적용했죠. 세 번째, 통계를 적용해야 되죠. 통계가 여기 있던 거예요. 바로요. 여기 부분에 있습니다. 스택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스택 모드가 바로 통계죠. 이게요. 내가 통계라고 계속 말했을 거예요. 이게요. mean 했을 거예요. 이렇게. 평균 했을 거예요. 이렇게요.
여기서 지금 이와 같은 과정을 방금 제가 스택으로 사진을 뽑고 여러 장 불러왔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레이어를 모두 선택하고 스마트 오브젝트 적용하고, 그 다음에 또 스택 모드에서 평균 mean을 적용하고, 이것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있더라 이거예요. 나중에 들어온 거예요, 포토샵에 이것은요. 원래 이게 기본이고. 그런데 제가 왜 이것을 자꾸 여러분한테 일렀냐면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쓱 지나가 버리거든요. 뭔지 모르고 이런 행위를 하나하나 행위를 명령을 갖다가 한꺼번에 쫙 묶어놨기 때문에, 배치처럼 묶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배울 게 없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배울 것은 많죠. 자, 이런 행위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statistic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그럼 이거 불러오는 거예요. 브라우저. 사진 세 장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자, 불러오는 건 똑같아, 여기까지요. 그 다음부터 오케이 하면은 모든 레이어를 선택하고 컨트롤 Alt A 하고 스마트 오브젝트 적용하고 alignment도 해요. 다 할 수 있습니다. 선택 밑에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mean까지 적용해 본 거예요. 이게요. 한꺼번에 다 한 거예요. 되게 편하죠. 이것을 명령어를 만들어 놨습니다. 포토샵에서요. 근자에 만들어 놓은 거죠, 이 명령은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앞으로 이걸 이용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기존의 방식을 꼭 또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이 노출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봅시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합성한다고 합시다. 세 장만 이렇게요. 기본 연습이니까요. 공공일부터 공공삼까지 합 거예요. 메인 포토샵에서 가야 되죠. 그런 다음 여기서 에, 스크립트 부분에서 statistic에서 명령을 보십시오. mean, 평균을 이용하겠다. 스택 모드 중에서 있습니다. 자, 브라우저 공공일, 공공삼까지만 한다 했죠, 저희가요. 여기 말고요. 영 정도 오월 이십오일 날 이겁니다. 이것까지 이렇게 공공삼까지 열. 그냥 물어보지요. Attempt to automatically align source image. 많이 들어본 거죠? 자, 소스 이미지고 소스 이미지를 자동 정렬을 얼라인을 시도하겠느냐 물어본 거죠. 만약 삼각대가 흔들렸어요, 촬영할 때. 그러니까 자리가 A 자리에서 B 자리로 이동을 했어. 약간 움직였다. 그러면은 이걸 꼭 체크를 하시고, 나는 단단히 고정시켰고 아무도 흔들지 않았어. 그러면은 무조건 체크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했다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세 장에 대한 평균을 냈습니다. 노출이 안 맞았지요. 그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요. 더블 클릭하고, 자, 그러면은 여기 스마트 오브젝트의 모체가 나타났죠. 여기 모체 여기서 얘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보십시오. 노출이 너무 밝아요. 그럼 얘에 대해서 저는 노출을 잡는 거예요. 지금부터 에이씨알로 넘어갈 수도 있고, 여기 이렇게 하시고 adjustment에 하고 우리가 여기서 레벨이라든지 커브를 이용하십시오. 이렇게요. 뭐 커브 이용할까요? 이렇게 해서 커브에서 살짝 맞추면 돼요. 이렇게요. 그럼 노출이 맞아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에이씨알 넘어가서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컨트롤 시프트 A에서 에이씨알로 넘어가서, 자, 여기서 노출을 이렇게 낮추고 오시면 돼요. 얘는 색상에 대한 변화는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이하고 이하고 노출을 비슷하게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요.
약간 더 방금 커브 때문에 갈 거예요. 이렇게요. 자, 마지막이죠. 컨트롤 S를 꼭 해야 돼요. 그럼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반영이 됐습니다. 방금 여기서 우리가 수정한 노출이 반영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것을 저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지만 이제 이것은 제가 나중에 소개를 할게요. 노출이 튄 거에 대해서는. 그런 다음에 이것을 저장하는 거예요. 컨트롤 시프트 S 하고 뭐 사진에서 어디가 뭐 있으면은 뭐 저장된 사진에서 일 번 제이피지 이렇게 하고 일 번 첫 번째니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저장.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첫 번째 했다 이렇게. 그러지만 사진이 튀지 않았어요. 사진이 튀지 않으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이상이 없어요. 노출에 이상이 없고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흔들림도 없고 노출에 문제가 없고 또 노출이 좀 튀는 것도요. 얼마 안 튀고 약간씩 튀면 상관없어요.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심하게 튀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잡아주지만 또 빼버리든지 아예 그러지 않고 뭐 노출이 이렇게 심하게 안 튈 때는 바로 합성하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하나만 지금부터 합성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합성을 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불러온 파일들을 모두 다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바꿔놔야 돼요. 그래 합성하기 쉬워요. 그렇잖아요. 일 번부터 십 번, 십일 번부터 이십 번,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바꿔놨죠. 자, 이렇게 하고 컨트롤 A 하고 우클릭하신 다음에 batch name이라고 있죠. Batch name을 클릭하시고 우리 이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거 설명 안 씁니다. 저는 세 자리 아라비아 숫자를 하나 만들어 놓고 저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save 했어요. 자, rename in same folder, 같은 폴더 저장하고 자, 여기를 sequence number라고 딱 선택하면 된 거죠. 여기를 첫 번째 하고 여기를 어떻게 돼요? 일로 바꿔야죠. 항상. 항상 일로 해야 됩니다. 쓰리 digit 세 자리 숫자 이렇게 했습니다. 천 장 이상 안 찍어요. 뭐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놔두시고 나머지 여기는 다 마이너스에서 이거 하나만 폼이 보이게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rename 하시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이건 먼저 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 메인 포토샵으로 가야 됩니다. 가서 이렇게 가서 스크립트 보면은 statistic 있어요. 이렇게 클릭하시고 폴더가 아니라 파일을 하십시오. 우리 하나씩 해야 되기 때문에 파일 선택하시고 browse 하시고 하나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열 개입니다. 이렇게 열 장을 탁 선택하는 거예요. 오케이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Attempt Automatically Align Source Image 우리 많이 했죠? 자동으로 우리가 소스 이미지를 흔들렸을 때 삼각대가 A에서 B로 장소가 옮겼을 때 만약 의심된다 그러면 무조건 이걸 체크하시면 돼요. 근데 이걸 체크하면 시간이 좀 걸린다겠죠? 자, 이런 행위를 하는데 제가 여러분 저하고 지금 컴퓨터가 거의 똑같을 거예요. 같은 이 속도에서 내가 선택하고 일 분 내에서 끝나요. 열 장 하는데. 그러면 이백 장 하는데 얼마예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안에서 다 끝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원래가요. 일 분 내입니다. 사십 초, 사십오 초면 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하면은 지금부터 모두 불러오고 불러온 레이어를 모두 선택하고 스택 모드 적용하고 그 다음 평균 스택 모드 bin, min 이렇게 하는까지 모두 다 할 거예요. 한꺼번에요. 자, 얼라인 하고 있네요. 정렬도예요. 이렇게 보니까. 자, 끝났습니다. 금방 끝나죠? 자, 그런 다음 얘를 저장을 해야 되겠죠?
만약 여기서 문제가 생겼다면은 하나씩 하실 때 하는 거예요. 스마트 오브젝트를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어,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미 했죠. 만약 그런 작업을 했지만 없다는 전제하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하고 어, 저장을 합니다. Untitled one을요. 그래서 Control Shift S 하시고 원하는 위치 저장하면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뭐 저장된 사진 여기다 한번 볼까요? 어, 여기다, 여기다 할게요. 제이피지로 해야 되겠죠? 제이피지 선택하고 일 번 있네요. 일 번 할게요. 이렇게요. 저장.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버려야 되겠죠? Control Alt W 하시면은 이게 물어보죠. 두 개 이상 했을 때 Apply All하고 No라고 하십시오. 이렇게. 또 해야 되겠죠? 스크립팅. 자, 이렇게 하시고 똑같습니다. 브라우저. 이번에는 저장된 사진 아니죠? 여기 가서 제이피지 가서 예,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씩. 예, 이렇게 하실 때 사실은 가장 좋은 것은 이 안에 폴더를 만드는 게 좋아요. 그게 가장 좋습니다. 이번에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요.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이렇게 해요. 이번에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오케이 합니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 됐죠? 뭐 이상 없다 하고, 어, 저장을 합니다. Control Shift S 하고 저장을 하는데 이번에는 얘기 할게요. 영종도 증산동이라는 이 안에 있잖아요. 이 안에다가 한 폴더 만들게요. 폴더 하나 만들게요. 여기다 우클릭. 그런 다음에 새 폴더에서 중간 합성이라고 쓰세요. 하시고 그 다음에 더블 클릭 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여기는 아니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고 제이피지였습니다. 얼마 전에 그 다른 데 저장했죠? 이걸 일 번이라 할게요. 그럼 이게 일 번 저장했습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요. 사실은 그게 일 번이었습니다. 끝났죠? 그럼 그냥 삭제하세요. 이렇게. 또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계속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statistic 여기 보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또 브라우저에서 잘 보세요. 우리가 중간 합성이라고 이 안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바로 여기만 누르면 돼요. 경로에서 바로 여기에요. 툭 치면 바로 이게 나옵니다. 자, 이거 보고 사실은 하는 거예요. 이게 방금 이 번이었거든요. 이렇게요. 사실 이 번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일 번 저희 옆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번 보고 아, 이것은 내가 어디까지 했다, 바로 이십 번까지 했다 뜻이에요. 이게요. 이십 번까지 가면 난 이십일 번부터 해야 되겠구나 하고 이제 금방 기억할 수 있어요. 이십일 번부터 여기서부터 삼십 번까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 오케이 하면은 자동으로 또 합성이 됩니다. 이렇게요. 자, 다 됐죠? 저장합니다. Control Shift S 하고 중간 합성 여기 있죠? 클릭하고 제이피지면 되겠습니다. 제이피지 하고 이 번이었으니까 삼 번 하면 되겠습니다. 삼 번. 일 번 저기 다른 데 있어요. 어, 오케이. 저희가 지금 삼 번까지 했죠? 폴더 보면 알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어디까지 했습니까? 바로 삼 번까지 했어요. 그럼 삼 번이니까 어디입니까? 바로 삼십 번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럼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하면 되겠다 하고 보면 아는 거예요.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바로 보여요. 보시면 돼요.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누르자마자 보여요. 아, 삼십 번까지 했구나. 그러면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 할 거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삼십일 분부터 사십 분까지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돼요. 그래서 해놓은 게 바로 어떻게 되냐면 바로 제가 이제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빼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중간 합성하고 여기 보시면은 해놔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일 분부터 이십일 분까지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 계속 합성을 했습니다. 자, 이백십삼 장을 합성했을 거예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여러분들 이 행위가 어때요? 지금 제가 하는 행위가 굉장히 더디지요. 그럼 액션을 쓰면 어떨까요? 만들었으면은 굉장히 빠르죠. 액션으로 팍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방금 행위를 하나씩 하나씩 statistic을 해가지고 했던 행위를 액션으로 하자는 거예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바로 다음 강의에서는 우리가 이런 행위를 액션으로 해서 하는 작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